먼저, 레벨 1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랜덤으로 픽했어요. 네, 아까 영상에서 이 책을 살짝 보여드렸죠. 여기 맨 처음 모든 책 앞에 스토리 플러스랑 스토리 맵이 QR코드 찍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스토리 보시면 글팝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래서 중간중간에 QA가 있어서 여기 찍고, 네, 퀘션이랑 엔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한 책이죠. 레벨 1이에요. 그런데 동일한 레벨 1이더라도 조금씩 더 글밥이 많은 것도 있어요. 이를테면 이거는 굉장히 조금 시작은 글밥이 많지 않지만 중간부터 예를 들어 뭐 Then one flake, two flakes, here comes the snow. 근데 이게 다 지금 파닉스와 어, 사이트워드이거든요. Then 이거는 사이트워드에 등장하고요. Flake, flake, 그쵸? 그리고 Here. comes, the, 이런 건사이트워 t 로 배울 거고, snow 같은 경우는 sno, o r snow에서, p h 스 n i x 에서 배우는 단어예요. 그래서 p h 스 n i x 나 sight w o r d 배우면서 함께 보면 좋은 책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아이가 run 분명히 배웠는데, run을 못 읽어서 끊어 그세요 그러면서 이렇게 그었나 봅니다. 네. 그런 식으로의 수준이고요. 이 책은 세가지 짧은 이야기가 여기 안에 담겨 있어요. 첫 번째는 bugs 였고요 부, 어, 그, bug 에서 배웠고, s 를 붙이면 plural. 그래서 bugs 가되고요 이렇게 말풍선으로 되어 있는 책들도 있어요. Don't worry, rabbit. I'll shoo it away. Is it gone? Am I safe? It's gone. You're safe. Thanks, h e o p o e That was brave. Oh boy. Brave like you, rabbit. Yes, h e o p l e Just like me. 너무 귀엽죠? balloons 도있고요 그리 bath. 이것도 Phonics에서 배우죠? 네. 부 에프 베프 해가지고 p h o n i c 4에서 배웁니다. 4단계에서. 네. 이것도 너무 귀여운 얘기예요. 네. 오 보이 오 보이 그쵸? 음. 이것도 m I please have a cookie? 그래서 m a I라는 그런 폴라이트한 영어 프레이 a 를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네, 사용할 수 있게끔 장려해 주시면 좋죠. Mommy was baking cookies. Alfie loved cookies. He loved to smell cookies. He loved to look at cookies. 계속 반복되죠? But most of all, Alfie loved to eat cookies. 네, 이런 식으로. 뭐, He found a big coat and a big hat. 스스로 읽을 수 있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지죠, 파닉스를 배우면. 이런 느낌의 책이 레벨 1이에요. 레벨 2 보여드릴게요. 레벨 2이고요. 아직 저희 딸은 레벨 2는 아직 안 읽었는데, 레벨 1을 다독과 정독을 통해서 좀 많이 만나고 나서 네, 슬슬 레벨 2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In school, we work, we learn, we play. We count up to a special day. We mark the calendar as a rule. 그러면서 네, 뭔가를 하네요. 이 정도 글밥인 책도 있고요. 동일한 레벨 2인데 이렇게 이건 매직스쿠버스로 굉장히 유명한 시리즈죠. 이런 식으로 글밥이 많이 늘어난 책들도 있어요. 그리고 플라이가이도 네, 워낙 유명하죠. 이 책은 논픽션인데 플라이가이가 등장하면서 조금 더뭐 재밌게 받아들일 수 있는 책이지 않나 싶어요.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Wake me in spring 이 정도 글밥입니다. But Bear, Mouse cried, You'll miss winter. Bear yawned and said, I'm so sleepy, I don't care. Mouse waved his arms. You will miss sleigh rides in the snow, said Mouse. Bear rubbed his eyes and said, I'm so sleepy, I don't care. Repeat you will miss hot chocolate in streaming cups, said Mouse. Okay, so I don't care. <laughs> I don't care. But y o u miss it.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나 봐요. 귀여워. 네. 이 정도 글밥이고요. 이제 3단계 가볼게요. 3단계는 제가 한 3권 정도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The Biggest Fish. 그래서 분명히 비교급을 배울 것 같아요. 네네. The mayor of little town was not happy. Other towns had big houses. Other towns had big stores. Other towns even had big festivals. Little town needs something big, the mayor said. He had an idea. He put up a sign. Everybody in little town read it. People ran this way with fishing poles and that way with fishing nets. 뭔가, 뭔가 네, 네. Oh, impossible, impossible. Come with me, said the painter. So, okay. 네, 글밥이 꽤 많이 늘었지만 실질적으로 또다 하나씩 보면 그렇게까지 어려운 단어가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뜻을 모르더라도 파닉스랑 사이트워드를 하면 충분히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일 팝콘샵만 볼게요. 팝콘 o 핑 팝팝팝 이런 것도 파닉스에서 배우죠. 네, 아이 그림 너무 저는 이런 스타일의 그림이 좋더라고요. 아이고, 팝콘이 엄청나네요. 또 이런 책 읽으면 아이들이랑 팝콘 또 튀겨먹어야죠. 네. <laughs> vegetables, Closed. 아이고. 네. 이런 느낌의 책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책한번 봐볼게요. 제목은 라이 g h 이네요 네, 이 정도 글밥입니다. 여기는 조금 더 어려운 단어들이 보여요. 그러니까 어렵다는 의미는 파닉스 룰에 적용되지 않는 단어인데 사이트 워드로 배우지 않는 단어들이요. 일테면뭐 dangerous, myth 이런 건 어려울 수 있죠. 확실히 급밥이 오. 확실히 급밥이 늘어났고 이 책은 조금 뭐랄까 챕터북스럽게 만들어진 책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같은 레벨이더라도 글밥의 양이 조금 상이해요. 글 단어수나 렉사일 지수가 상이하다는 점, 모두가 다 똑같지 않다는 점을 이제 포인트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레벨 3 같은 경우는 주요 렉사일 지수가 400에서 650 사이를 왔다갔다 하고 있습니다. 레벨 2 같은 경우는 200에서 550 정도라고 보면 된대요. 아이랑 활동하고 있는 워크북 보여드릴까요? <laughs> 이거는 저희는 순서대로 하고 있지 않고 아이가 활동하고 싶은 책 순서대로 하고 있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네. 이런 느낌의 컴프레이션이에요 단어도 조금 쓰고. 네. 이렇게 이건 s n o w 라는 책이었네요. Here comes the snow. 저희 딸이 이 책을 좋아하더라고요. 네. 증 그렇습니다. 이 정도? 네. I'm a firefighter. 이런 것도 했네요. 레벨 1 책은 사실 저희 딸은 다 봤어요. 다 봤는데, 이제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반복해서. 이 Critical Thinking Question and Answer 이 책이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여기 나왔던 Question하고 Answer 있잖아요. 그게 여기에 다 이제 써 있고 트랜스레이션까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찍었는데 잘안 들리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책으로 오셔서 뭐라고 세이핀이 말해주는지를 보시면 되세요. 여기 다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프랙티스를 하셔서 이거 연습하셔서 같이 얘기를 나눌 수도 있고 대신 읽어줄 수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 얘는 단어장인데. 저희는 우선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사이트워드를 먼저 좀다 완료하고 나서 그때쯤 되면 이거를 할 수도 있겠어요. 지금은 읽고, 듣고를 먼저 하고 있어서 이거보다는 저희는 이 워크북 쪽으로 더 집중해서 하게 될것 같아요.